아, 여기를 바르라고. 여기를 여기 여기 여기.
아, 야, 진짜.
아,
뭐하니, 뭐하니, 뭐하니?
야, 야, 야! 쌍코 온다, 쌍코! 빨리 빨리 움직여, 빨리 빨리!
어, 빨리.
야, 쌍코. 저기 대걸레 좀 갖고 와서 여기 좀 닦아. 대걸레 본드 잘 발랐나? 아씨, 딱 붙어야 되는데.
아, 이거 얼굴 쪽으로 넘어져야 재밌는데. 아, 기름을 더 뿌릴 걸 그랬나?
대걸레는 내가 할 테니까 넌 창문 닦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잡지 마!
왜? 뭐야, 이거 왜 이래? 아, 이거 본드야? 아니, 누가 여기다가 본드를.
아, 저 병신 새끼가 진짜. 야, 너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
아우, 그래. 야, 이거 안 떨어진다, 이거.
야, 너 때문에.
아, 어떡하냐, 이거. 이씨, 왜 안 떨어져, 이거.
이 새끼 봐라.
왜 그래?
야, 오늘 야, 한판 하자는 거네. 오케이, 박수하. 오늘 관짜 한다는 줄 알아.
에이, 충기야, 왜 그래, 무섭게.
닥쳐, 이 새끼야! 진짜, 씨.
쟤 진짜 관짜야 될지도 몰라.
오.
아, 야, 이제 떨어졌네.
야, 씨.
춘기 쟨 쌍코 냅두고 왜 생뚱맞게 수한테 오바질이야.
아이씨!
아, 이거 힘들어.
아.
아, 야.
야, 누가 맞았대? 아, 그냥 미끄러진 거야. 아, 수아가 무슨 짱이야. 야, 제대로 못하면 짤 없거든? 야, 끊어. 너무 싸야 돼.
거짓말.
아, 놀랬잖아.
봐준 거 치곤 너무 용쓰던데.
에휴, 자식 쫄기는. 찔끔거리지 말고 편하게 일 봐라. 궁금한가 보네? 내가 어떻게 이긴 건지.
귀신이네, 이 자식.
비결 가르쳐줄까?
됐어.
난 말이야, 사람 눈을 보면 그 사람 마음을 읽을 수가 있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어디로 공격할지, 어디로 피할지까지.
진짜?
뻥 임마, 그걸 믿냐? 마, 비결 같은 게 어딨냐? 미끄러져가지고 헛발질한 건데 우연히 먹힌 거야.
그지? 너 그런 거지? 너 그 우연에 감사하라. 아, 비비거리는 고아 새끼. 내가 불쌍해서 봐준다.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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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혼자 아닌 둘이면 무엇도 두렵지는 않아. 비야 내가 곁에 있어 영원히.
이번 달에 건질 만한 쿠폰이 있어?
어, 피자 명장 샐러드 쿠폰이랑 아쿠아캐스트 주중 사십 퍼센트 할인권.
아쿠아캐슐이 뭔데?
아빠 아쿠아캐스트 몰라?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크다는 수족관. 이건 꼭 가야 돼.